그들의 회당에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소돔과 고모라는 불바다가 됐습니다. 우리는 흔히 그 소돔과 고모라가 불로 심판을 받을 때 롯의 처가 그 광경을 보았다가 소금기둥 된 사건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깊이 읽고 묵상해 보면 불타는 소돔성을 본 사람은 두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통해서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그 경고에 따라서 롯과 그의 가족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잘 알다시피 롯의 처는 뒤를 돌아봤기 때문에 소금 기둥이 되는 징벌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요, 성경을 읽을 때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볼 때가 많습니다. 거기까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그 부분을 읽을 때 거기까지만 보고 그 다음에 훌떡훌떡훌떡 넘어갑니다. 그런데 소돔성의 불벼락이 떨어진 광경을 롯의 처만 본 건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그 광경을 봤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소돔의 심판 장면을 봤는데 한 사람은 심판을 받았고 다른 한 사람은 멀쩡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두 사람의 행동은 비슷했고 두 사람의 행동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땐 같다고 볼 수밖에 없었지만 그 의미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이 원어 성서로 읽어보면 롯의 아내는 봤어요. 소돔을 봤는데 어떤 단어를 썼냐면 나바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떤 단어를 쓰냐면 똑같이 보다라는 의미인데 사카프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면 나바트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 돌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사카프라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 눈을 들어보는 겁니다.
이 돌아보는 것과 눈을 들어보는 것 사이에 커다란 의미 차이가 있습니다. 롯의 아내는 본능을 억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놓고 온 것들이 아쉬워요. 그래서 돌아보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행위였습니다. 욕망이 더 중요했고 욕심이 더 중요했고 탐욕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는 돌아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롯의 처를 소금 기둥으로 심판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 소돔성을 봤습니다. 그 단어의 의미는 뭐냐면, 아, 그 조카 롯이 무사히 빠져나왔을까? 그 가족들이 무사히 빠져나왔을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긍휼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사랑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소돔성을 탐욕의 눈으로 본 자는 소금 기둥이 됐지만 소돔성을 긍휼의 눈으로 본 사람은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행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의 시선으로 성도를 바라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의 시선으로 교회를 바라보십시오. 본능과 탐욕과 그리고 인간의 그 그릇된 눈으로 교회를 보고 사람을 보면 거기에는 은혜가 없습니다. 근데 성경을 깊이 들여다볼수록 의미가 더 크게 다가오는 게 있습니다. 이게 똑같은 성경인데요. 제가 육십 년 넘게 성경을 봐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 이 말씀을 읽는데 여태까지 한 번도 이 본문으로 여러 번 설교를 했지만 내 눈에 뜨지, 뜨이지 않았던 구절이 내 눈에 확 띄는 거예요. 안식일 날이었습니다. 지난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배고파서 밀을 이렇게 잘라 먹는 광경, 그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사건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또 다른 안식일입니다. 이 다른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을 찾아가셨어요. 보통 성경에 안식일에 예수님이 회당을 찾아가신다는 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조금 다르게 나옵니다. 그 다른 게 뭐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그들의 회당에 들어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헬라어로 보면 그 그들의라고 하는 것은 아우톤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왜 성경은 굳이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다라고 해도 되는 거를 그들의 회당에 들어갔다고 굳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을까? 예수님은요, 상황인식이 명확하고요, 사리 분별이 명확하신 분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안식일만 되면 바리새인들이 신경이 곤두서 있습니다. 예수님을 송사하기 위해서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에 바리새인들이 우글거리는 그 회당을 자기 발로 찾아갔다는 겁니다. 그들의 회당입니다. 예수님의 회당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회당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회당을 찾아간 겁니다. 우리가 그냥 요즘 용어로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면 운동 경기에 홈 경기가 있고 어웨이 경기가 있어요. 여러분, 홈 경기가 쉽겠어요? 어웨이 경기가 쉽겠어요? 어웨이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네. 홈 경기가 쉽지요. 왜? 이건 내 집 앞이니까. 어웨이 경기는 누구나 다 어려워합니다. 예수님의 홈은 어딘 줄 아십니까? 갈릴리 바다 근처예요. 갈릴리 호수 근처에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따르고 자기 말에 순종하는 그 제자들이 있는 곳에서 안식일을 보내면 예수님은 마음 편하게 그곳에서 안식일을 편안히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무슨 생각을 하셨는지, 무슨 각오를 하셨는지 그들의 회당을 가신 거예요. 그들의 회당, 바리새인들이 주인 행세를 하는 그 회당을 갔다는 겁니다. 이건 어웨이 경기입니다. 홈 경기를 마다하고 그들의 회당으로 자진해서 걸어 들어갔습니다. 온갖 술수와 모략과 올무가 판을 치는 곳입니다. 자진해서 걸어 들어가셨습니다. 마귀들은요, 세상을 자기들의 홈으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아니, 상당히 많은 것 자기들의 홈으로, 터전으로 이미 만드는 것을 우리들은 종종 목격하게 됩니다. 심지어 상당히 많은 교회조차도 마귀들의 터전이 되고 마귀들의 홈이 되고 마귀들의 놀이터가 되는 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교회여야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교회여야 합니다. 교회가 그들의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 바리새인의 교회, 어느 특정한 사람의 교회, 원수 마귀들이 마음껏 뛰노는 교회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 세상은 언제나 어웨이 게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요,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우리들의 본향은 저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기 때문에 여길 가도 홈이 아니고 사실은 저길 가도 홈이 아닙니다. 어디가 홈이냐? 예수님 계신 곳이 언제나 홈이고 예수님이 안 계신 곳은 어디나 어웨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 목사들, 또 많은 주의 종들, 성도들 어웨이 게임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신앙생활하고 싶으냐? 홈 같은 곳으로 두 다리 쭉 뻗고 아무 신경 안 쓰고 신앙생활 편하게 할 수 있는 홈과 같은 그런 교회, 그곳에서 신앙생활 하고 싶어 합니다. 어웨이 같은 곳에서 신앙생활하는 걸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판이 잘 깔려있고 환경이 잘 갖춰준 곳에서 능력을 뽐내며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판이 터프하고 환경이 열악한 곳은 아예 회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골골짝 빈들에도 주께서 부르시면 무조건 가야 되는데 그렇게 못합니다. 진짜 영적인 측면의 실력자가 돼야 홈, 어웨이 구분하지 않고 어디 가서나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강북제일교회 성도들은 내 교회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세상에 나가서도 믿음에 승리하는, 홈과 어웨이 구분 없이 항상 승리하는 능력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 저는 운동 경기 잘 모르지만 축구는 참 좋아합니다. 축구 보는 거 참 좋아해요. 그런데 제가 축구를 보려고 그러면요, 우리 애들하고 우리 집사람은 딴 방에 가서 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도 시끄러워서. 저는 그 이렇게 축구 보다 보면 우리나라 선수 답답하면요, 죄송합니다, 나도 모르게 뭐가 나와. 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하고 애들은요, 그거 안 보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월드컵 축구라는 게 있습니다. 그 월드컵 축구를 보면 어웨이 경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겠더라고요. 예, 유럽에서 개최하면요, 유럽 팀이 우승합니다. 북미나 남미, 아메리카 대륙에서 개최하면요, 남미 팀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가 우승합니다. 그런데 이게 언제 깨졌느냐? 수십 년 동안 안 깨졌던 것이 팔 년 전인가요? 그 브라질에서 월드컵 할 때 깨졌어요. 독일 팀이 준결승에서 홈팀 브라질을요 칠 대 일로 이기고 결승 가서 아르헨티나를 이기고 유일하게 어웨이로 느껴지는 남미 대륙에 가서 우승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러시아에서 했는데 그 러시아에서 유럽 팀이 우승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떤 팀이냐? 작년에 지난번에 브라질을 칠 대 일로 이긴 독일을 깨놓은 세계 최강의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진짜 우리나라는 대단한 나라 같아요. 그거 어웨이 경기거든요. 어웨이 경기인데 예수님은 이 어웨이 경기를 자진해서 가신 거예요. 자진해서 가서 거기서 바리새인들과 원수 마귀들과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그 회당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한쪽 손 마, 말랐다고 하는 표현이 누가복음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느냐? 오른손이 마비되어 있어요. 그런데 또 다른 초대교회 기록을 보면 이 사람의 직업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석공이었습니다. 석수였습니다. 오른손 가지고 망치 들고 돌을 깨뜨려서 어떤 물건들을 만들어서 먹고 사는데 매일 이 무거운 것들을 들고 내리치다 보니까 여기에 마비가 오기 시작하고 서서히 마르는 병에 걸린 겁니다. 결국은 이 사람은요, 요즘 용어로 얘기를 하면 산업재해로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진 그런 인생이 된 겁니다.
이 사람을 바리새인들이 의도적으로 데려다 놨는지 아니면 이 손 마른 사람이 자기가 직접 걸어왔는지 성경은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여기에 예수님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그날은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병든 자를 고쳐주면 안식일 규정을 범하는 이스라엘의 범죄자가 됩니다. 그런데 안식일이라고 이 손 마른 사람의 병을 고쳐주지 않으면 예수님은 지금까지 사랑을 실천할 것을 그렇게 강조했는데 예수님 말과 다른 그런 행동을 하는 거짓말쟁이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네들이 판을 벌여놓은 홈에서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고 궤계에 빠뜨리고 승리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안식일에 그 손 마른 사람도 고치고 그리고 그들의 궤계도 무산시키는 지혜와 능력의 존재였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했느냐? 양 한 마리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가난한 농부가 있었어요. 이 가난한 농부의 집에는 다른 게 하나도 없고 재산이라고는 오직 양 한 마리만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양 한 마리가 그저 신주단지고 보물단지고 이 양 한 마리가 자기들 인생의 미래입니다. 그런데 이 양 한 마리가 어느 날 안식일에 구덩이에 덜렁하고 빠진 겁니다. 이거 지금 못 구해내면 양 죽으면 미래가 사라지는 거예요. 이거 지금 못 구하면 재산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거 못 구하면 호구지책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그 양을 구해내겠습니까? 안식일이니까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그냥 놔두겠습니까? 구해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귀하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의 시선은 사랑의 시선입니다. 그 사람이 손이 말라서 직업을 잃어버리고 호구지책을 잃어버리고 먹고 살 길이 없어지고 힘들어하는구나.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구하리라. 우리 표현으로 하면 차라리 내가 위험에 빠지는 것이 낫지, 차라리 내가 곤경에 빠지는 것이 낫지, 이 사람 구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 주님 위험을 무릅쓰고 구해냈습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의 지혜로움보다 능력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바리새인의 입을 다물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선을 행한 결과는 항상 어떻게 될 거라고 여러분 생각합니까? 예수님이 선택한 것은 뭔지 아십니까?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을 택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선을 행하는 것을 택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선을 행한 결과가 나빴습니다. 뭐가 나빴느냐? 바리새인들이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신 그 예수님, 그 얼마나 대단하시고 얼마나 사랑이 많으십니까? 박수 쳐드려야지요. 그런데 그들은 박수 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오늘 본문 다음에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에 살면서 참 이상하다고 느끼는 현상이 있습니다. 주의 일 하면서 나름 착한 일 하면서 살려고 하면요, 상처받을 일이 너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원수 마귀들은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이 착한 일 하다가 힘들어하고 상처받아서 주저앉고 착한 일 그만두는 그런 모습을 보며도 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원수 마귀들은요, 끊임없이 또 나쁜 일을 꾸밉니다. 끊임없이 전혀 힘들어하지 아니하고 나가서 예수 죽일 의논을 하는 겁니다. 악한 자들에게나 마귀에게는 포기란 없는 모양입니다. 오죽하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사랑하는 강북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주의 일 하다 보면 힘들 때 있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 어려운 일 생길 때 있습니다. 그때 포기하지 마시고 사도 바울이 권면한 것처럼 때가 이르면 거둘 줄 믿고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선을 포기하는 그 순간에도 마귀들은 나가서 또 다른 그리스도인을 죽이려고 방법을 모색하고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이 득실거리는 그들의 회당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략을 무찌르시고 선을 행해서 승리했습니다. 오늘 강북제일교회 성도들, 이 험한 세상에 살면서 예수님의 이 지혜, 예수님의 이 능력을 본받아서 세상에서 영적으로 어웨이 게임에서도 늘 승리하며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돌아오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진홍같이 붉은 죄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주님이 그런 딜레마 속에서도 그들의 회당을 찾아가서 사랑의 시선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치유해 주셨던 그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원수 마귀가 비록 또 다른 궤계를 꾸민다 하더라도 우리는 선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반드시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고 교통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세상이 비록 험해서 영적으로 어웨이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처럼 온전한 시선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아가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작정하는 사랑하는 강북제일교회 모든 믿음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와 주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